안녕하세요. 서울창업허브와 함께하는 디자인 싱킹 고객 중심의 창업교육 과정 삼십칠 회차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보이시죠? 다양한 판매 채널, 나에게 맞는 채널이 무엇일까? 여러분들이 판매 채널을 선택해서 여러분 제품과 서비스를 잘 팔려고 생각하는 순간부터 이렇게 많은 채널이 여러분들 앞에 놓여져 있게 됩니다. 어떤 채널을 선택해야 현명한 선택일까요? 이를 위해서는 전략 이전에 판매 채널이 도대체 어떻게 돌아가는지에 대한 구조를 알 필요가 있어요. 기본적으로 어떤 시스템으로 돌아가는지 알아야 그거에 대한 전략을 짤 수 있기 때문이죠. 네. 그래서 판매 채널을 보면 거래 형태에 따라서 일단 구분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비투씨, 비투비, 비투지, 씨투씨라고 여러분은 이런 구조로 아마 어, 들어보신 바가 있을 거예요. 아, 기업과 일반 소비자, 대중 간의 거래면 일반 쇼핑몰이죠. 우리가 아는 여러 가지 어, 흔히 쇼핑몰이라고 했을 때, 예, 오픈 쇼핑몰부터 해가지고 social commerce까지 여러분들이 어, 그 외에도 다양한 쇼핑몰의 개념을 알고 계실 거예요. 비투비의 개념을 우리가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어요. 비투비라는 거 얘기하는 건 기업과 기업 간의 거래고, 예, 도매꾹이라든지 그 도매와 관련된 예, 어, 비투비가 있을 수가 있고요. 온채널 같은 거, 또 기업체 특판이라는 부분도 우리가 고려를 해야 되는 부분이죠. 비투지는 이제 나라장터, 뭐 조달청과 관련된 그런 정부 입찰 거래가 대표적이고요. 입찰이 돼야 그 다음에 어, 그 거래가 이루어지는 구조로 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입찰 요건을 갖추는 게 되게 중요하죠. 한편 이제 구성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씨투씨라는 개념이죠. 소비자와 소비자가 직접 거래를 하더라라는 것이죠. 요즘 뭐 당근마켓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가 뜨고 있는 걸로 알고 있고요. 그런 소비자와 소비자들이 이제 거래하는 어떤 어, 구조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사실은 제가 지금 얘기를 하면서 사례도 헛갈리실 수가 있어요. 엄밀히 말하면 씨투씨랑 예, 비투씨랑 이런 부분이 막 이렇게 혼재돼서 영역이 좀 파괴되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 기준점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판매 채널의 이제 구조에서 어, 한번 이렇게 볼 필요도 있을 것 같아요. 오프라인과 온라인 유통은 어떻게 구조가 다른가, 어떻게 특성이 다른가라는 부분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 먼저 이제 진입장벽의 측면에서 볼 때는 어떤 게 더 높을까요? 오프라인이 진입장벽이 높을까요? 온라인이 높을까요? 오프라인이 높아요. 네, 높습니다. 왜냐하면 진입의 열쇠가 인맥에 대해서 의존하는 경우가 많이 있기 때문이에요. 예, 그냥 가서 나 오프라인 유통하고 싶어요? 그런 자본력이 있습니까? 그에 관련돼서 그 업체의 신뢰성이 검증되었나요? 라는 것을 묻기에 일반적이죠. 온라인 유통은 자본이 크게 없어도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가격을 맞출 수가 있느냐, 트렌드를 읽어서 그 품질이 그 제대로 된 걸 갖다가 딱 밑에서 고객을 만족시킬 수 있냐라는 상품 가치가 더 중요한 거죠.
그래서 진입의 열쇠가 진입장벽이 낮은 반면에 그 다음부터는 역전이 되는 거예요. 진입장벽이 높은 오프라인 유통은 어떻게 되죠? 일단 들어가면 거래가 그렇게 해서 힘들게 그 허들을 통과한 만큼 계속 지속이 되는 거죠. 매출 안정성도 상대적으로는 높아, 높다고 볼 수가 있어요. 반면에 온라인 유통은 어떻게 됩니까? 들어갈 때는 쉽지만 매출의 안정성 부분도 헛갈려요. 어떨 때는 되게 작게 팔리기도 하고 어떨 때는 예, 억 단위로 팔리기도 하고 이 매상이 들쭉날쭉한 거예요. 근데 거래 지속성 부분도 어떻게 될지가 어, 그 상품의 변동성과 그 가격의 변동성에 따라서 굉장히 좌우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검증 대상을 하나 봐야 되는데 업체의 경우에는 어, 오프라인 유통의 경우에는 업체를 본다고 많이들 얘기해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실제로 어, 이게 판매됐을 때는 유통업체가 이 공급업체를 받아들였잖아요. 유통을 하겠다고 하는 상품을 제안한 그 공급업체를 받아들였기 때문에 여러분의 어, 상품과 서비스를 책임지고 유통하겠다고 했기 때문에 잘못하면 어, 책임을 유통업자도 막 비난이나 컴플레인을 피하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업체를 되게 신중하게 보고 그 신용도나 이런 걸 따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 규모도 되는지도 볼 수밖에 없고. 온라인 유통은 어, 상대적으로 그냥 올리면 돼요. 그래서 상품이 괜찮다라고 하면은 그, 그래서 잘못되면 어, 일반적으로는 어디한테 화살이 돌아갑니까? 예. 네, 온라인 유통업체한테 가는 거예요. 이런 차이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인기 채널도 이렇게 차이가 있다고 한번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오프라인의 판매 채널 종류도 백화점부터 해서 기타 특수 채널까지 이렇게 종류와 유형을 그래서 구체적으로 좀 알 필요가 있어요. 할인점보다는 이제 창고형 할인점이 더 뜨고 있고요. 요즘 뭐 이마트도 그런 식의 어떤 창고형 할인점으로 더 할인해서 가는 부분이죠. 심지어는 이제 hard discount store라고, 예, 노브랜드 같은 그런 부분이 더 이제는 어, 마켓에 유효한 입장입니다. 그리고 이제 편의점은 어, 대세인데 상대적으로 편의점 덕분에 기업형 슈퍼마켓은 좀 어려워진 측면이 있죠. 뭐 출점 어, 제한이라든지 뭐 유휴기간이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한 규제들이 있어 왔잖아요. 더군다나 그 지역의 바운더리 내에서 편의점이 생기니까 상대적으로 밀리는 거죠. 카테고리 전문점 같은 거, 우리가 에이비씨 마트라든지 하이마트라든지 그 상품 특정 카테고리를 노리고 있고, 특히 이제 health beauty store라는 부분이 요즘 굉장히 많이 어, 시대상 뜰 수밖에 없습니다. 기타 뭐 다단계 판매라든지 어, 노인들을 위한 특수 어떤 어, 판매 형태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고려했을 때 오프라인 판매 채널입니다. 이런 리스트를 알아야 여러분들이 이 중에서 고를 수 있기 때문에 뭐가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정리를 해드린 거고요. 온라인 판매 채널은 상당히 여러분들이 더 익숙하실 거예요. 그래서 뭐 오픈마켓, 종합 쇼핑몰 이렇게 많이 구분해서 얘기하는데 사실 social commerce도 그렇고 구분이 잘 안 돼요. 네.
뭐 십일 번가 G마켓 뭐 이렇게 있고 인터파크 뭐 있고 하는데, social commerce에 가보면 뭐 쿠팡 있고, 예? 어, 그런 뭐 티몬 이렇게 있는데, 그런 부분이 엄밀히 말하면 이게 오픈마켓인지 social commerce인지 많이 좀 영향 깨지고 있지만 기본적으로 구분은 됩니다. 그리고 이제 social commerce가 어, 계속 대두가 되고 여러 가지 난항을 겪고 있지만 그런 부분을 이제 가고 있다는 측면. 그 다음에 카테고리 여기도 전문몰이 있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어, 복지몰이라고 해서 어, 이천십 년도 정도의 어떤 선택적 복지제도와 함께 이렇게 그 기업에 또는 어떤 공공기관의 복지를 어, 책임지면서 이런 부상되고 있는 전문몰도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고요. 그 다음에 도매몰이라든지, 예, 나라장터와 같은 아까 입찰에 대한 부분, 그 다음에 네이버 커머스, 카카오 커머스. 특히 이제 어, 전통의 강호 네이버 커머스는 굉장히 세력이 크죠. 가격 비교를 해야 되고 하니까 이런 부분과 같이 우리가 어, 카카오 커머스도 이런 부분을 우리가 어, 많이 이제 예의주시해야 되는 상황이 됐고요. 그 다음에 홈쇼핑도 라이브 홈쇼핑이 있고 아이피티비로 이렇게 검색해서 보는 데이터 홈쇼핑이 있고요. infomercial이라고 해서 여러 케이블 티비에서 여러 가지 피피엘이라든지 끼어서 가는 그런 형태의 어떤 홈쇼핑 방송이 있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판매 채널 트렌드는 간단히 정리하면 그렇습니다. 온라인, 오프라인 경계가 완화되고 있고요. 예. 어, 경계가 완화됐다는 건 무엇입니까? 아까 말씀드렸던 온라인이랑 오프라인 구분이 어, 흐려지고 있는 거예요. 오프라인은 온라인으로 가고 온라인은 오프라인으로 갑니다. 쌍방향으로 진출하고 있고요. 아, 온라인이 더 대세지 않을까? 그건 맞는데 온라인을 하더라도 오프라인에서 한번 그, 그 실제로 제품이나 이걸 체험해 보기를 원하는 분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어떤 한 채널이 아니라 옴니 채널로 여러 가지 채널을 같이 어, 포트폴리오를 묶어서 가는 부분이 더 부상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글로벌 유통 채널, 뭐 직구니 역직구 강화는 이제 다 아시는 얘기고, 그 중에서 이런 것들이 강화되면서 특정 전문 업체만이 이제 어, 신뢰도가 있느냐, 그렇지 않은 현상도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온라인 시장 규모가 전반적으로 대세가 되고, 그 중에서도 이제 모바일 쇼핑이 유통이 대세가 되면서 그거에 대한 어떤 비중을 무시할 수가 없고요. 여기는 또 유아이 유엑스도 되게 중요할 뿐더러 어, 되게 재밌는 현상은 모바일 쇼핑에서 고관여 상품을 오히려 모바일에서 한다는 거죠. 특히 엄마들이 컴퓨터에 앉아서 일할 시간도 없고 이게 워낙 모바일의 습관이 들다 보니까 거기서 바로 쇼핑을 해버려요. 어, 패션이라든지 굉장히 고급적인 제품도, 고관여 제품도 여기서 어, 소비를 해버리고, 반면에 되게 충동구매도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 왜냐하면 구매 시간을 짧게 짧게 해서 거기서 빨리빨리 소비를 해야 되니까 모바일로 소비를 하는 충동구매가 고관여 상품과 함께 늘어나고 있는 이런 채널의 특성을 우리가 알아야 된다. 모바일 쇼핑이 유통의 대세가 됐다는 얘기는 온라인에서도 차지하고 있는 비중이 지금 육십오 퍼센트 이상인데 그 이상 갈 거라는 게 우리가 보는 거죠. 다 우리가 느끼고 있지만 체감적으로 그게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다면 여러분이 생각하는 모바일의 비중하고 또 다른 느낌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모바일 포털 사이트 대비 에스엔에스 쇼핑이 부상하고 있다는 추세도 우리가 한번, 어, 꼭 한번 염두를 해둬야 될 것 같습니다. 더 이상 포털에만 의존하지 않는다. 네이버 검색, 구글 검색은 중요한 건 여전히 중요하겠지만 에스엔에스에 관련돼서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고 있고, 거기서 우리가 특히 주목, 주목해야 되는 건 유튜브와 인스타그램이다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네, 여기에 보면 페북도 최근에는 잠깐 주춤하는 경향을 보고 있는 게 주로 광고로 이제 유료로 떼, 때우지 않으면 크게 이제 빛을 발하기 어려운 측면도 좀 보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통 채널의 이런 특, 특징과 트렌드를 함께 보시면서 여러분들이 어, 유통에 관련돼서 선택을 하고 전략을 짜는데 참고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